아, 여기 <clears throat> 애니아에게 친구를 한 명 더 소개를 시, 시켜주도록 하죠. 어, 그러면 이제 새로운 친구를 어, 추가하기 위해서 우선 이제 스프라이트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쭉 밑으로 내려가 보면 뭐 여러 가지 스프라이트가 있지만 우리는 아, 여기 댄스라고 되어 있는 친구가 있네요. 이 친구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가 이렇게 왔죠? 그러면 이제 어, 요 둘이서 같은 음악에 맞추어서 춤을 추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요 애니나가 춤을 추기 위해서 이런 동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열세 번 이렇게 반복하면서 다음 모양, 다음 모양, 다음 모양 이렇게 했었죠. 그러면 이제 이 친구도 이제 춤추는 것은 같은 모양으로 하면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떤 모양 갖고 있나 볼까요? 모양. 자, 모양이 쭉 이렇게 돼 있네요. 어, 다행히도 똑같이 열세 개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어떤 음악에 맞춰 춤을 추나 한번 볼까요? 어, 댄스 셀러브레이트라고 하는 이거 있죠. 어, 이건 아까 애니나가 갖고 있던 음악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친구가 춤을 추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썼죠? 기억을 살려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여기 녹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동작을 바꾸어 갑니다. 자, 형태가 바꿀 때 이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했었죠. 근데 그냥 하게 되면 너무 빨리 움직이게 되니까 동작 사이를 잠깐 잠깐 이제 시간을 기다리게 했습니다. 얼마나 했나요? 영 점 오 초였죠? 영 점 오 초. 자, 이 동작을 몇 번 반복했습니까? 열세 번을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반복할 동작을 여기다가 끼워 넣어주고 숫자를 십삼으로 직접 입력해도 됩니다. 놓고, 자, 이 동작을 언제 할 거냐면 요것이 클릭되었을 때 돼 있죠. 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서로 동작을 맞추어서 이제 춤을 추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이 친구한테는 이렇게 춤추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한테는 춤추는 동작 더하기, 그 다음에 음악을 재생하는 것이 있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에게 모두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스프라이트에게 적용되도록 어, 그 적용해야 되는 그런 명령들이 있다면 특정한 스프라이트에 지금처럼 집어넣는 방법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이제 무대라는 곳에다도 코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무대라는 곳에도 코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두 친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음악을 재생하는 거죠. 자, 그러면 소리를 이, 이 친구가 재생해도 되고 이 친구가 재생해도 되지만 요 무대에서 재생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겁니다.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근데 여기는 소리가 팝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이런 소리밖에 없네요. 자, 여기다가 이 두 친구가 갖고 있는 Dance Celebrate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 소리 고르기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까 이름이 Dance Celebrate였습니다. Dance Celebrate 이거 같죠? 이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요 음악 재생은 요 무대에서 하는 걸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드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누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무대에다가 넣습니다. 자, 아까 이렇게 있었죠? 소리를 Dance Celebrate를 끝까지 재생합니다. 언제 할 거냐면요. 요걸 클릭했을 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악을 재생하는 것을 요 무대에서 하니까 아까 애니나에게 지정해줬던 요 음악을 재생하는 일을 이제 면제시킬 수도 있겠죠. 그럼 이거를 제거하고 이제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스프라이트에게 다 적용되는 일, 이런 것들은 무대라는 곳에다 넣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하고 이제, 어, 이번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자, 너무 배경이 뭐 좀 그 하얗습니다. 그렇죠? 무대의 배경이 없어요. 그래서 요 무대에다가 배경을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 고르기 하시게 되면 배경이 여러 가지가 있죠. 아무래도 어디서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실내? 파티? 아, 파티가 제일 좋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파티 배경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 재생해 볼까요? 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어, 한번 해보시고요. 뭐 이렇게, 어, 앞에 과제를 다 하셨다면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 수요일 날 혹시 질문 있으시면 수요일 날 실시간으로 접속하시면, 어, 다시, 어, 이 주제에 대한 설명을 추가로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